자연소년 유승우입니다. 오늘은 포켓몬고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빠 핸드폰인데 제 폰으로는 이 앱이 없어서 못했습니다. 그리고 포켓몬들을 여기에 리자몽, 리자몽이랑 갸라도스랑 연목구리, 플라자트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는 못하고 전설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설 열다섯 마리예요. 가이오가, 그란돈, 토네로스, 레쿠자, 칠색조, 루기아, 볼트로스, 토네로스, 볼트로스, 볼트로스, 토네로스, 루나라입니다. 여기서 제일 약한 건 루나라 있습니다. 이제 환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환상은 일곱 마리입니다. 메로에타, 비크티니, 자르도, 뮤, 후파, 세레비, 멜탄이에요. 이번엔, 이번엔 색 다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루목걸이, 세레비, 페르시온, 창고, 염색고, 왕컨치, 환바이트, 야도란, 엠펠리스, 코고미입니다. 오늘은 그냥 포켓몬 소개를 했고요. 내일은 레이드 배틀이 뜨면 raid, raid battle 영상을 찍겠습니다. 안녕. 안녕.